국방부가 오늘 아침에 북한은 공육 시 사십 분에 내륙에서 동쪽으로 미상 발사체 한 발을 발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발표를 들으면서 이게 진짜 우리나라 국방부인가 이렇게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미사일을 미사일이라고 말하지 못하고 미상 발사체라고 이야기해야 되고 또 정확한 지점을 이야기하지 않고 내륙에서 동쪽으로 발사했다고 하는 애매한 표현을 쓰는 국방부. 이렇게 해서 진실을 가릴 수 있습니까? 이런 국방부를 믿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 처참하고 불쌍해 보입니다. 또한 한미 이십 차 통합 국방협의회에서 김여정의 종전선언에 대한 반응에 대한 한미 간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우리 국방부에서는 북한이 종전선언에 호응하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미사일 발사는 국제사회를 위협하는 행위다. 이와 같이 엇박자를 놓았습니다. 한미 공조가 요구되는 상황에서 회의 서두에서 그것도 인사말 하는데 이렇게 엇박자를 치는 것은 대한민국 국방부가 이미 북한의 굴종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김여정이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재설치를 언급하고 사 차 남북 정상회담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청와대는 기뻐하고 있습니다. 왜 기뻐하고 있겠습니까? 바로 내년도 대통령 선거에서 새로운 북풍 공작을 할 수 있는 빌미가 마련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새로운 북풍을 평화의 쇼로 이용하려고 한다는 것은 이제 국민들 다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의도를 가지고 계속 간다 하더라도 이제는 통하지 않습니다. 한미 간의 이견을 드러내고 한미 동맹에 금을 가게 하면서 이와 같이 대선만 바라보고 오직 북한에 구걸하는 행위는 즉각 멈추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